이에 유족들은 증거자료를 제시함으로써 논란의 종지부를 찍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자리는 고 김새론 양이 어떤 이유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했는지 밝히기 위한 자리가 아니고 오늘의 기자회견 이후로 유족들은 더 이상 무의미한 진실공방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 가장 그 궁금해하실 고 김새론 양과 김수현 씨가 미성년자 때부터 교제한 사실에 대한 증거자료를 공개하겠습니다. 당시 이들이 카카오톡 메시지만 보더라도 명백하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첫 번째 카카오톡을 보면 고 김새론 양이 어릴 적 사진을 공유하고 있고 그 사진을 김수현, 김수현 씨가 지금 올리면서 매우 귀엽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다음 메시지입니다. 김새론 양이 뽀뽀를 하는 듯한 메시지를 보내자 김수현 씨가 나중에 실제로 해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공개하겠습니다. 그 다음 공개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 장에 보고 싶어가 또 나오거든요. 네. 아, 여기 네, 넘겨주세요. 예, 넘겨주세요. 여기 중간에 보면 안고 잠들고 싶다라고 예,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이 중요한데요. 일 년 정도 걸리냐? 삼 년? 일 년 너무해 육 개월? 그러자 김새론 씨가 하고 싶을 때 하고야 그런 거 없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고 자는 거 이상의 어떤 관계를 요구하는 듯한 이런 카톡을 주고받는 사이인데 과연 이런 관계가 사귀는 사이가 아니었다라면 도대체 어떤 관계인지 오히려 김수현 씨에게 묻고 싶고, 당시 김새론 양은 십칠 세였습니다. 다음으로 내용 증명과 관련해서도 김수현 씨 측에서는 법적 절차를 준수하기 위해 내용 증명을 보낸 것 뿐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들이 얘기하는 거는 협박죄에 해당한다는 협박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내용 증명을 받았을 적에 고 김새론 양이 얼마나 고통스러워했고 힘들어했는지 그런 점을 두려움을 느꼈을 거라는 점을 표현한 것이었고, 그 점에 대해서 당시 친구와 나눴던 메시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많이 나갔습니다.
칠억이라는 변제를 요구받고 김새론 양이 말하는 것은 그냥 자살하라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다른 소속사들과 같이 실제로 위약금이 생겼을 적에 칠 대 삼의 비율로 회사와 안분을 해야 되는 게 정상적임에도 불구하고 백 퍼센트 자기로 하여금 물게끔 해야 했다. 자기한테 사기친 거다. 계약서를 마치 강요한 듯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친구분도 사람의 도리가 아니라는 표현을 쓰면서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당시에 사진 올린 것과 관련하여 기자들이 연락이 왔고 그런 부분 때문에 힘들어했다는 점도 여기서 엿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마지막에 보면 친구분도 육 년이나 사귀었으니 싱숭생숭 할 수, 할 바하다고 하면서 김새론 양과 김수현 씨가 과거부터 육 년간 사귀어왔다는 점을 알고, 이미 알고 있습니다. 김새론 양은 내용 증명을 받은 지 절망하여 김수현 씨에게 살려달라며 도움을 요청하였지만 김수현 씨는 연락을 하지 않고 이 차 내용 증명을 보내왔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편지를 직접 전달하기 위해서 편지를 쓴 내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해를 풀고 싶다는 표현을 쓰고 있고 중간에 보면 우리가 만난 기간이 대략 오, 육 년 됐더라. 첫사랑 이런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이건 언제 보낸 편지인가요?
보내지 못했습니다. 내용 증명을 받고 그 후에 사월 초로 알고 있는데 사월 초에 그 김수현 씨가 살고 있는 곳으로 친구와 함께 가서 전달해 주려고 했는데 그 아파트가 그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이라서 결국은 전달 못하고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다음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니고
저 손 긋는 사진.
예.
아, 그건 잠깐 제가 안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